빨간 돌이 몇 개?
중학교 1학년 수학 수업.
근데
책상 위엔 종이 교과서 대신 노트북이 펼쳐져 있습니다. 학생들이 동시에 AI 디지털 교과서에 접속합니다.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 개념을 배우고 각자 노트북으로 문제를 풉니다.
저희 26명 중에 지금 몇 명 제출했어요? 완전 잘했어요. 박수! 볼게요.
답안은 자동으로 채점되고 교사는 학습 참여도와 성취 수준을 한눈에 파악합니다.
이번에는 샘도를 이용한 정수의 덧셈인데요.
학습 결과를 바탕으로 각자 수준에 맞춘 문제도 제공됩니다.
개인별로 다 다른 문제가 제공이 되고 있거든요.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손 들고 선생님한테 질문을 해보세요.
올해 처음 도입된 AI 디지털 교과서 수업입니다. 이 학교에선 수학과 영어, 정보 3개 과목에서 활용 중입니다.
제출하는 걸 선생님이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학생들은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짚어주는 AI 맞춤형 학습에 만족감을 보였습니다.
종이 교과서 쓸 때는 내가 이 문제를 틀려도 어떻게 보완할 방법이 없고 스스로 찾아야 된다는 것에 되게 좀 힘들었는데 알아서 해주고 저는 그걸 풀기만 하면 되니까 되게 좋았습니다.
수업 준비 시간이 단축되고 학생들의 틀린 문제를 빠르게 피드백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이런 디지털 기반으로 학생 맞춤형 교육을 직접 할 수가 있어서 그 학생들이 많이 학습 수준이 향상됨을 저는 몸소 느꼈습니다.
다만 노트북 배터리 충전 문제나 도형 등을 그리기 위한 전자펜 같은 보조도구가 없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불편함이 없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시범 기간이니까 한번 해보고 둘이가 같이 교실에 들어가서 해보고 좀 정확히 좀 판단을 해주시라.
디지털 기기 의존도가 높아질 것이란 우려도 여전한 가운데 AI 디지털 교과서가 종이 교과서를 대체할 수 있을지 학습 효과와 부작용에 대한 지속적인 논의가 요구됩니다.
여러분들의 리본으로 이렇게 자신의 답안을 공개해도 된다 하는 친구들
JIBS 안수경입니다.
샘도를 한번 그려보세요.